고린도전서 십 장입니다. 칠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차례대로 우리 교독할 때 제가 칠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칠 절로부터 십이 절입니다. 제가 칠 절 말씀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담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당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런 사람은 되지 맙시다라는 제목으로 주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런 사람은 되지 맙시다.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지금부터 말씀하시는 말씀하시는 이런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길의 거울이라는 겁니다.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시대에 저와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기 위하여 이것을 기록하셨다 우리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우리를 죽이고 우리를 망하게 하고 우리를 멸망케 하는 네 가지의 큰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네 가지의 거울이 본보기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첫 번째요, 우상 숭배다 말씀하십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도 우상 숭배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도 우상 숭배합니다. 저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의 말씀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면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황소를 만들어 놓고는 그 황소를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섬기기 시작합니다. 황소 앞에서 먹고 황소 앞에서 마시고 황, 황소 앞에서 뛰어 놀면서 황소를 하나님이라고 이들이 떠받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 가운데 어떤 이들은 주님이 주신 귀한 직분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주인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주인의 자리에, 예수가 앉으셔야 되는 주인의 자리에 세상 것들을 올려놓기도 하고 사람을 올려놓기도 하고 물질을 올려놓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내 자신이 그 자리에 앉는 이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목사님이에요. 겉으로 보면은 직분자예요. 겉으로 보면 성도 맞습니다. 그런데 뚜껑을 열고 보면 그 인생의 주인이 저 인생의 주인이 예수가 아니라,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아닌 것들이 그 자리에 떡하니 앉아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간다. 우리 주님께서 일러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하나님 아닌 것도 섬길 수 있습니다. 그거 우상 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 첫 번째 우상 숭배. 우리 출애굽기 이십, 이십 장입니다. 이 절로부터 육 절 말씀까지를 차례대로 교독할 터인데 제가 이 절 말씀을 혼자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하늘에 있는 것, 땅 위에 있는 것, 땅 아래에 있는 것, 물 속에 있는 것, 어떤 형상이라도 만들지 말고 그 어떤 형상에게라도 절하며 섬기지 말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신신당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 한 분만 계시는 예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살아도 예수밖에 없고, 내가 병들어도 예수밖에 없고, 내가 죽어도 나한테는 예수밖에 없는 예수의 사람이라. 오늘 스물한 번째 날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결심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죽고 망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는데 두 번째, 음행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음란하고 음행하면 죽습니다. 죽는 정도가 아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되어지는데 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아멘. 팔 절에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음행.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심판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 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을 사십 년 광야 생활 이어집니다. 그리고 사십 년 만에 드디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을 들어가려는 찰나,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정리하면서 저들이 눈앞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이제 장막을 치고 잠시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잠시 숨을 고르고 잠시 쉴 때에 모압의 여인들이 와서 미혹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 미혹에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의 직분자들 미혹되어지기 시작하고 저, 결국 저들과 하나가 되고 맙니다. 저 다윗 왕이 언제 하나님 앞에 범죄했는가 보면은 저가 자고 쉴 때에 우리아의 장군 밧세바를 범하게 되어집니다. 저 누구도 예외 없습니다. 쉴 때 잘 쉬셔야 됩니다. 여유 있을 때 잘 쉬셔야 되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저와 여러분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쉬다가 망하고 쉬다가 실족하고 쉬다가 범죄하게 되어집니다. 눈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사십 년 만에 그 땅에 들어가는데 그 직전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 때문에 무너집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 음행에 대하여서 음란 음행에 대하여 분명히 경고하시는데 성경에 보시면 계시록에 몇 번이라도 말씀하십니다. 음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 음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저 부정한 거, 이게 자꾸 더러운 것을 가까이 하시다 보면 결국 더러운 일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음행과 구원은 직결이 되어집니다. 사십 년 광야 생활 해놓고 눈앞에 축복의 땅을 앞에 놓고도 놓치는 인생들이 있었는데 음행하는 자들, 음행은 내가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가 달려져 있습니다. 죄의 습관을 거룩의 습관으로 바꾸는 예수의 군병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후면 우리 가운데 저 죄에서 자유로운 인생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음행죄는 몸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몸 안으로 들어와 버리는 죄입니다. 저 잠시 후면은 주님 앞에 드러나게 될 터인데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직분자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목회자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늦기 전에 이거 스물한 번째 날 이 말씀을 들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정리할 것을 정리하는 지혜로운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를 죽이고 멸망시키는 세 번째 이것이 있는데 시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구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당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아멘. 구 절에 이 부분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직분자들을 죽이고 망하고 멸망시키는 세 번째의 것, 시험. 저 민수기 이십, 오늘 본문의 배경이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 길을 가다가 가까운 길을 놓아두고 이십일 장에 보면은 길을 우회합니다. 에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우회시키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과 직분자들이 마음이 상해버리는 거예요. 가까운 길, 쉬운 길, 편한 길 뻔히 아는데 하나님이 돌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십일 장에 하나님과 모세를 또 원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내가 아는데 그대로 안 간다고 막 뿔이 나가지고 마음이 상해 있는데, 마음이 상한 것까지는 괜찮은데 입을 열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원망의 친구가 뭔지 아십니까? 불평. 원망과 불평은요, 부부입니다. 그래서 원망하시는 분들은요, 꼭 불평하세요. 불평하시는 분들은요, 꼭 가만히 보세요. 옆에 있는 분들, 친구분들 계시면은 이렇게 말을 들어보면은 원망하는 분들이 불평하고 불평하는 분들이 원망하세요. 이게 제가 알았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부부다. 원망과 불평은 친구다. 원망하시는 분이 불평을 하고 불평하시는 분이 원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사십 년 동안 원망했으면 됐지, 또 원망하는 그 모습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는 저 불뱀, 사막의 불뱀을 보내버리십니다. 그리고는 여러분, 독뱀 아닙니까? 사람을 무니까 그 불뱀의 독이 퍼져가지고 막 고통 가운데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이제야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손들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무에다가, 장대에다가 놋뱀을 달아라. 놋뱀을 보는 자마다 살게 된다. 근데 하나님은 이리 말씀하셔도 여러분, 뱀 독을, 독사의 독을, 코브라의 독을, 불뱀의 독을 나무에 달려있는 놋뱀 본다고 없어지나요? 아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은 이들은 보면 나았는데 말씀하셔도 안 믿었던 분들은 거기서 죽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믿었고 어떤 이들은 시험했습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구 절 제가 혼자 읽겠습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이 나무 위에 달리신 예수를 예표합니다. 그러니까 독뱀에 물려 지옥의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인생이라도 나무에 달리신 예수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산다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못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못 믿고 시험하는 자는 다 죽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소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셔도 과연 그런가? 과연 그럴까? 천국이 있다고 아무리 말씀하시고 지옥이 있다고 아무리 말씀하셔도, 여러분 심지어 죄송합니다, 목사님들마저도 지옥은 없다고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무슨 지옥을 만드셨느냐고, 이거는 그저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이야기고 협박하시는 이야기라고. 아휴, 우리 하나님이 무슨 협박하시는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일점도 일획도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신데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믿는 자가 되어야지 시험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고 멸망한다. 네 번째 주시는 경고가 있는데 원망입니다. 우리를 죽이고 우리의 영을 멸망시키는 거, 마지막 네 번째 원망. 우리 십 절 말씀인데 십 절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십 절에 이 단어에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겠습니까? 원망, 원망. 원망하다가 멸망당하는 거 보았으면 원망하지 말자. 어떤 이들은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멸망당했는데 그거 알고 그거 듣고 그거 보았거든 우리는 원망하지 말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여러분, 인생길이 광야길이라서 원망하고 불평합니까? 아니요. 저를 보시겠습니까? 감사하지 못하는 자가 원망합니다. 광야길이라서 원망합니까? 아니요. 감사하지 못해서 원망합니다. 저 믿음이 없어서 원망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눈앞에 불 기둥, 구름 기둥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뻔히 보면서 사십 년 동안 이들이 원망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 예수를 믿으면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길을 인도하는데 어떤 이는 부하게 인도하시고 어떤 이는 가난하게 인도하시고 어떤 이는 유명하게 인도하시고 어떤 이는 무명하게 인도하시고. 여러분, 부한 자라고 십자가가 없습니까? 아니요. 부한 자에게도 십자가가 있고, 가난한 자라고 십자가가 없습니까? 가난한 자에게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목사님에게 십자가가 없습니까? 목사님에게도 십자가가 있고 저 새가족에게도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는요, 저마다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마다 십자가는 다 있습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사람, 괜찮아 보이는 사람, 유명해 보이는 사람도 뚜껑 열고 보면은 주님께서 인생마다 지어놓으신 십자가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길이라서 원망합니까? 없어서 부족해서 원망하고 불평합니까? 아니요. 감사하지 못하는 자, 믿음 없는 자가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여러분, 광야를 원망하시잖아요. 그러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면은 원망하지 않습니까? 물질이 없을 때 다투면 물질이 많으면 다투지 않습니까? 또 다툽디다. 또 다툽디다. 여러분, 우리의 길은 주님이 인도하시는데 주님이 이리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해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광야에 들어왔으면 광야 감사하고, 저 요단강 들어왔으면 요단강 감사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왔으면 가나안을 감사하면 됩니다. 여러분, 광야라고 원망하고 홍해라고 원망하고 요단강이라고 원망하면 가나안에 들어오셔도 그분은요 또 원망, 또 불평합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놓고 세 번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데 우리 주님이 이리 말씀하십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내가 약한 데서 강하여 짐이라 일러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능력이 없으셔서 사도 바울의 육신의 가시를 제하여 주지 아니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은혜가 너한테 족하다. 저와 여러분들 약한 것도 감사하십시다. 그래야 약한 분들의 마음을 알 거 아니겠습니까? 병든 것도 감사하십시다. 그래야 병든 이들의 마음을 알 거 아니겠습니까? 가난하고 어려운 것도 감사하십시다. 그래야 없는 분들의 마음을 알 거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날 무시하고 멸시하고 조롱하시면 감사하십시다. 그래야 멸시받고 조롱받고 세상의 끄트머리와 같은 이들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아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살지 말고 예수가 주인이 되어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로 살지 마십시다. 예수로 사십시다. 십이 절 마지막 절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의 사람, 저 하나님의 직분자 된 저와 여러분들 넘어질까 조심하면서 한날 한날 한평생을 주님 앞에서 조심하면서 걸어가는 예수의 군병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오늘 한날 내가 조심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주님께서 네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한날 나는 무엇을 조심해야 됩니까? 날 죽이고 날 멸망시키고 날 실족해 만드는 것들이 있을 터인데 오늘 한날 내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시간 주님 앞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터인데.